만성질환을 대할 때, 암이든 뭐든 어떤 질환을 대할 때 이렇게 보시면 질병이라고 하는 문제에만 치우쳐서 이 질병, 질병 중심의 의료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암이라고 하면은 암이 생긴 원인이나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암만 없, 눈에 보이는 암을 없애는 그런 쪽으로만 이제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죠. 그게 이제 거기에도 여러 가지 또 사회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지금 사실 말씀드린 이런 면역항암제든 뭐 카티 치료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질병 안에서 이걸 해결하겠다라는 건데, 사실 그 과정 중에 이런, 어, 암의 원인이 되는 뿌리에 대한, 뿌리가 되는 요소에 대한 고민은 별로 없어요. 어떤 사람이 암에 걸리는 과정이 건강한 상태에서 어떤 뭐 사회 환경적 요인이든 뭐 생-, 본인 생활 습관의 문제이든 어떤, 여-, 어떤 여러 가지 후천적인 원인에 의해서 질병 상황까지, 암이라는 특정 질병 상황까지 오게 된 건데, 그 중간 과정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질병만 뚝 떼어내서 암만 한번 없애보겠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컨셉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뿌리는 지금 하나도 건드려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질병은 없어졌는데 당장 결국 언제든 질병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상태에 유지되는 게 이제 보통의 어, 현대 의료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게, 어, 환자분들의 몫이다. 어느 부-, 어느 정도는 환자나, 어, 사회의 몫인데, 어, 이 부분들은 지금 많이 간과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네, 한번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보시면은 뭐 암에 걸리든 만성질환에 걸리는 여러 가지 원인이 뭐, 뭐 여러 가지 식단에 문제가 있다거나 뭐 영양소 결핍이 있다거나 환경 독소라던가 뭐 운동이나 신체 활동이 부족하다거나 스트레스가 심하다거나 불면이 심하다거나 뭐 위장관 질환을 해서 파생적으로 인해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작은 질환이나 작은 건강의 문제로 그게 시간이 흘러서 파생돼서 뭐 영양소 문제가 누적된다거나 알레르기 면역 교란이 일어난다거나 장내 세균의 문제가 생긴다거나 뭐 신경계의 문제가 생긴다거나 혈관계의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복잡한 여러 가지 요소가 다 상호작용을 하면서 악순환을 보통을 만들죠. 악순환을 만들어서 아주 장기적인 시간에 따라서 축적되어서 보통의 질환까지 가게 되는 건데, 어, 이런 거는 지금 사실 하나도 관심을 두지 않고 어떤 약물이나, 어, 어떤 마법 같은 치료제로 병을 건드려 보겠다 하는 게 이제 아주 오래된 그 현대 의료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질병에 대한 접근 방식이에요. 여기에는 굉장히 사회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냥 우리가 통찰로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이 손가락을 줄로 꽉 묶어놔서 피가 안 통해서 아프기 시작하고 붓고 열나는데, 여기다가 계속 이제 소염제를 넣고 뭘 빨리 하면 없, 어, 빨리 하면 이게 빨리 가라앉을까 이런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 안 되겠다, 너무 심하면 손가락을 잘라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근데 아, 어떻게 보면은 더 근본적이고 쉬운 방법은 이 매듭을 풀어주면 손에 묶-, 손가락을 묶고 있는 줄을 풀어주면 그냥 자연히 이게 좋아질 수도 있는 건데, 어, 너무 그렇게 이제 질병 중심으로, 어, 접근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현대 의료 시스템의 역사를 좀 보면요, 의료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요, 지금 한 백 년 정도밖에 사실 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현대적인 의료 산업 시스템이 생긴 게 한 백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한 천구백이십 년대 정도부터 어, 특정한 뭐 미국에서 시작된 여러 가지 플렉스너 보고서라던가 이런, 어, 현대, 현대화 운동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네, 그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파전, 퍼지, 퍼져나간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사실 굉장히 관여를 많이 한 게, 어, 자본으로 대표되는 이런 산업사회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어, 의료산업은 어떤, 어, 좀 배경이 되는 가치에, 어, 산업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의료가 자체가 이제 산업적 가치가 있냐 없냐를 따지는 건데, 어, 여기서 보는 이런, 이런 것들을 조절한다거나 아건강의 상태를 조절한다거나 이런 끈 매듭을 푸는 과정들은 대부분 산업적인 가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의료가 크, 크게 이제 자본적 이득을 취할 수 없다거나 투자 가치가 없다거나, 어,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사회 질서, 산업사회 질서에 대한 도전이 된다거나, 뭐 산업, 산업사회 질서에 대한 부정이 된다거나, 아니면 자본가들의 이익에 반이, 반하게 된다거나, 이런 또 사회적 가치들이 같이 맞물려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 시스템 전체적으로는 항상 사회, 어, 기존 사회 질서를 좀 지지하는 쪽으로 만들어지도록 좀 형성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어, 음모론을 가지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실제 의학의 역사에 이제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사실 제가 이제 최근에, 어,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책의 도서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이제 나와 있는데, 지금 아직 제가 계약이 안 된 상태라서, 출판 계약이 안 된 상태라서 그런 내용들을 다 말씀드리진 못하고, 음, 대략적으로 그런 게 있다, 그런 면이 있는 게 사실이고, 그게 너무 심하니까 오죽하면은 이제 좀 음모론 같이 마치 의료를 막 악처럼 막, 어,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사실 의학은 별 그런 고민이나 큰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맥락에선 그런 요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요, 이렇게 면역항암제든 뭐든, 뭐 면역항암제로 지금 현재 제일 효과가 좋은 게 악성 흑색종이거든요. 피부 흑색종이 뭐 아무리 그 지미 카터 대통령 같이 완치되는 사례도 발견한다 해도 그럼 뭐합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악성 흑색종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심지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증가하고 있고, 모든 암이 마찬가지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 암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계속해서 이제 질병 단위에서 어떻게 뭐 마법처럼 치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러면은, 어, 이런 의료산업이 원하는 이런 전체적인 의료적인 분위기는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려도 일찍 걸리든 늦게 걸리든 그거를 이제 빨리빨리 병원 내에서 해결을 하던 치료를 하고, 그리고 계속 뭐 병에 또 걸리면 또 치료를 하고, 이런 식으로 그 전체적인 산업 소-, 소비자들이 많아지는 그런 방식으로, 어, 움직이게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병에 걸린 환자들만 늘어나고 뭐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은 과연 이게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삶이고 원하는 세상의 모습인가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 어, 계속 막 사람들이 병도 많아지고 병도 잘 걸리는데 그걸 치료하는 의학이 아무리 발달한다고 한들 뭐 그러면 뭐 심장병에 걸리면 심장도 어, 뭐 로봇 심장으로 교체하고 다리가 아프면 다리도 로봇 다리로 교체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되는 거예요. 어, 계속 뭐 치료를 하고 수술하고 그런 거를 원하는 게 사실은 아니잖아요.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우리가 원하는 건강한 사회 모습은 아니지 않나요, 보통? 뭐 그거를 찬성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좀 거친 생각을 가지고 의료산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제가 저는 그래서 이런 치료제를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서양의학 한의사라고 해서 꼭 뭐 서양의학 치료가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절대 아니고, 그로 인해서 큰 성과를 내고 있고 앞으로도 점점 좋아질 거라는 건 저도 믿어 의심치 않는데, 너무 이제 의학에만 초-, 초점을 맞춘 이런 사회적인 상황을 의료사회학적인 시각을 가지, 가지지 않고 너무 그냥 의학을 하나의 어떤 아이디얼한 어떤 이상적인 존재로만 보고 우리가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면요, 어, 그냥 환자로서는 그냥 이런 전체적인 흐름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면 결국은 좋아진, 좋아하는 거는 이렇게 전반적인 의료 산업 시장일 뿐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면역항암제 시장 같은 경우 규모가 오 년 사이에 스물두 배 늘었다고 이천십구 년에 얘기했는데 지금은 아마 훨씬 더 많이 늘었겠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의료 산업만 계속해서 살찌고 있습니다. 카, 카티 시장도 이걸 두고 굉장히 여러 가지 음, 싸움이 있을 정도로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 중이죠. 이렇게 그냥 여러분은 아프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하나의 소비자로 전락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어, 그거는, 어, 우리가 이렇게 산업사회만 끌려갈 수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는 조금 합니다. 어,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건 좀 잔인한 말일 수도 있지만요. 사실 냉정하게 보자면요. 그냥 현대 사회 구조 자체는 우리가 이런 자본주의라는 사회 시스템을 우리가 선택한 거잖아요. 인류가 현재로서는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음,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자본주의라는 그 게임의 법칙에서는 가장 중요한, 어, 일 순위가 되는 가치는 어떻게 보면 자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생명이라던가 우리의 생명이라던가 어떤 자연환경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어떤 도덕적 관념 안에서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어쩌면 그 사회 사-, 시스템 전체가 가지고 있는 거는 그냥 산업과 자본으로 대표되는 그런 것들의 성장, 그걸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인간이 존재하는 수준까지, 어, 이렇게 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좀, 어, 비판적 관점을 가질 수도 있다. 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여기에만 저는 이제 너무 이런 치료제들에만 집착하는 환자분들이나 이걸로 뭔가 기적 같은 일을 바라는 게 과연 맞는 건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이런 기존 치료제들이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나 부정적인 얘기를 좀 드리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저의 모든 우려를 불식시킬 정도로 뭐 치료들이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낫는 암 치료가 생겨서 암이 생기면 그때 감기처럼 그때그때 치료할 수 있는 세상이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시장이 늘어나고 계속해서 환자는 늘어나고 시장만 커지는 이런 상황은 어, 분명히 건강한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분명히 좋은 치료제가 개발이 되더라도 나중에는 어, 좀 가난하거나 형편이 안 좋은 분들은 좀 의료에서도 소외를 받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